포악한 성읍에 주시는 교훈입니다. 잠언에 보면은 지혜로운 사람은 길을 지나가다가 가시덤불이 엉켰고 담벼락이 무너졌기로써니 교훈을 얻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문제의 사건을 통해서만 교훈을 얻는 것이 아니라 주변 환경을 통해서도 지혜를 얻는다. 놀라운 말씀이죠. 교훈을 얻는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밤에 터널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아까운 생명이 죽게 되고 차들이 불이 탔다고 뉴스를 봤습니다. 그 밥을 먹다가 그 뉴스를 잠깐 접하면서 아휴, 참 우리 인생이 누가 한치 앞을 알겠는가. 당신 운전하다가 터널이 있으면 빨리 <laughs> 지나가든지 조심해라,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터널에 그 안에서 죽을 줄 알았으면 그 시간에 그 자리에 갔겠는가, 이런 것이죠. 아무도 모르죠. 그런 것이 교훈이죠. 그래서 운전을 조심해라, 그러고 나왔습니다. 이 죄악상을 보면서 교훈을 얻는다. 일 절 볼까요? 패역하다, 더러운 곳이 됐다, 포악하다. 화가 있을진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가 일곱 번 하지 않습니까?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에게. 패역하다, 더럽다, 포악하다. 이 더러운 것은 이쁜 귀신 안 그냥 더러운 귀신 그러잖아요. 영적으로 패역하다. 완전히 패역한 것은 바른 길을 떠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포악하다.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 뭐요? 폭행한 저기 경, 저기 교도소에 있던 사람들이 겁, 누굽니까? 그 간음하고 성폭행하는 사람이 사는 몇 메타에 서로 집을 떠나려고 하는 악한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 주변에 누가 살려고 하겠습니까? 그런 거죠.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죠. 근데 그 성읍이라고 그랬어요. 왜 예루살렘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고민되지 않아요? 예루살렘이거든요. 그 성읍이라고 합니까? 그냥 예루살렘이라고도 시온의 땅이라고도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공의롭고 정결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너무나 타락해서 그 성읍이라고 표현한 사가의 마음이 아프죠.
이 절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믿음 생활이 뭐냐? 두 가지죠. 하라 하면 돼요. 하지 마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자꾸 내가 나온 거예요. 신앙은 순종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어요? 우리 인간의 최초의 이렇게 이 모양 죄악의 길 가는 것은 명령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마라. 명령이죠. 순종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걸 듣지 않는 거예요. 범하는 거예요. 좀 사람 그렇지 않아요? 아무것도 아니요. 빈 박스에다가 포장 덮어 다른 거 다 해. 이것은 절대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라. 그럼 그것만 꼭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 부모님이 실형 위에 아무것도 아닌데 이것만큼은 절대 만지지 마라. 빈 상자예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 그것만 쳐다봐요. 애들이. 그것만 어떻게든지 긁어내리려고 합니다. 희한한 심보예요. 우리가. 이 죄악이에요. 우리가 죄악. 명령을 듣지 않는 거예요. 청개구리 얘기 안 하잖아요. 청개구리. 맨날 거꾸로 반대로만 하니까 엄마가 뭐라 했어요? 청개구리 아들에게 내가 죽으면은 제발 바닷가에 또 강가에 시내가에 떠내려갈까 봐 시내가에는 나를 묻지 말아라. 그러면은 시내가에 묻어달라. 그러면은 양지 바른 곳에 묻어둘 줄 말고 꼭 나는 죽으면은 나를 냇가에 시내가에 묻어다오. 그랬자고 해요. 그런데 엄마가 죽고 나니까는 얘가 진짜로 철이 들었어요. 한눈 거꾸로 하다가. 그래서 청개구리가 어머니 묘를 시내가에 심었다. 이승우와 얘기죠. 그래서 비가 올라오고만 하면은 청개구리가 깨굴깨굴 소리가 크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우리는요, 못된 습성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 목사에게도 있어요. 끊임없는 반대를 해요. 좋아해라고 하면 미워하고. 그러니까 성경에는 거꾸로가 많잖아요. 오리가 작으면 신미하고 그리하지 않고 사랑해야 되는데 미워하게 되는 것. 이 두의 마음이 우리가 있어서 너무나 괴롭잖아요. 화를 안 내야 돼요. 근데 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르고 지은 죄가 많습니까? 알고 지은 죄가 많습니까? 듣지 아니하며 교훈도 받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전부 안 하고 안 하고 명령을 들어야 되고 교훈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이와 같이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나라를 강하게 한 거죠. 아사 왕 때에 군대 백만 명을 병거를 다 동원해서 습격을 당하게 되고 앗수르 군사력을 일으켜서 메소포타미아의 정복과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하고 막강한 힘이 이스라엘 백성이 예레미야 시절에도 바벨론을 의지해라. 신바벨론을 의지하면 강대국이 있다. 지혜롭게. 그리고 애굽은 쇠퇴한다. 애굽 시절은 갔다. 앗수르 시대도 가고 이제 신바벨론이 일어날 것이다. 세계 정세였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 강국 제국 시대. 그런데 가까운 이스라엘은 애굽 우리 합작해서 저 바벨론 함께 싸워서 이겨버립시다. 그리고 만약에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이스라엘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니까 애굽에 꼼짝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박살나고 유명한 갈그미스 전쟁이라고 바벨론과 애굽이 붙어서 결국은 바벨론이 이겼죠. 바벨론이 이기니까 뭐예요? 결국 친애굽 정책을 핀 이스라엘은 박살나서 여호수아 응? 응? 계속해서 멸망해서 히스기야 왕 때 멸망하고 남과 북이 다 멸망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디 눈치를 봐야 돼? 쇠퇴하는 중국을 의지해야 됩니까? 미국을 바라봐야 합니까? 일본을 바라봐야 합니까? 또 어디 나라를 바라봐야 돼? 그거예요. 똑같은 이것이 지혜죠. 다니엘의 지혜, 지혜잖아요. 솔로몬의 지혜, 지혜라 해야 돼. 지금은 어떻게 살아야 될 때인가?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재림의 소식이 들려오는데 땅을 파고 집을 사고 또 멋진 삶을 땅에 가서 집을 짓고 살아야 되겠는가? 하늘나라를 위하여 투자해야 되겠는가? 하나님이 주변 국가를 심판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교훈을 받지 않고 여호와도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읍이 거룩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멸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가 되어 있고, 방백들이 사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돌보아야 되는. 그리고 그 재판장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요. 남겨, 남겨둘 것까지 없는 저녁 일이다. 여러분, 저녁 이리가 얼마나 무서워요. 배고파갖고. 이리요 사자의 무서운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방백들과 재판장들이 깨끗하지 못하고 저녁 이리같이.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공의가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선지자들이 경솔하고 간사해야 되겠으니 제사장들은 또 뭐예요? 오늘날 목사들이죠. 성소가 더럽혀서 율법을 범했다. 신약에 보면은 하나님의 교회가 심판이 먼저 시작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선지자들, 제사장들은 더 거룩해야 되는데 더 타락해버렸다. 기가 막힌 마음이죠. 예레미야 애가에 보니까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 딸 시온이여 내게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쳐줄 소냐? 사랑과 공의가 가득해야 할 것인데 포악과 폭행이 난무하는 것이 됐다. 국회가 깨끗해야 하는데 국회가 더 쌈박질나는 시궁창에서 싸우고 있다. 이런 거와 같죠. 리더자들. 교회가 깨끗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종들이 타락했다. 마음 아픈 일입니다. 우리나라에 이와 같이 육이오가 터져서 동족 상잔에 피비린나는 아픔과 피 흘림이 있었던 이유가 그 몇 해 전에 대한민국 조선 기독교 총연맹에서 신사참배를 가결을 했습니다. 신사참배는 이것은 우상이 아니다. 그래서 동상 앞에 가서 절을 해야 된다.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 어떤 우상도 절하지 말라. 이 계명을 어긴 거죠. 그리고 이 땅에 전쟁이었죠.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사랑과 공의가 가득히 할 포악한 예루살렘의 성읍이 됐다. 마음 아픈 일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떠나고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않고 이렇게 했으니 결국 심판은 다가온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근데 그 가운데 계세요. 또 그 모래발자국이라는 시 늘 얘기하잖아요. 고통, 아, 변할 때는 발자국이 두 개고 룰루랄라 놓을 때는 두 사람 발자국, 하나는 주님 발자국, 하나는 내 발자국이라 하잖아요. 근데 환난이 오고 가시박에 찔릴 때 보면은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주님, 내 뒤안길을 보니 모래 발자국에 발자국이 나는데 어떻게 고통스러웠을 때는 나를 떠나서 나 혼자 걷겠습니까? 질문하니까 주님이 뭐라 해요? 그것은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다. 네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네가 걷는 것이 아니고 내가 찔리고 내가 가시에 아파하며 너를 내가 안고 걸었단다.
지금 이스라엘의 폐역해서 하나님이 떠나버렸냐? 여러분, 우리 아들, 딸들이 잘못하면 매질을 할 때 부모 마음이 더 찢어지고 더 아픈 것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아들을 때리고 딸을 때리고 바르게 살라고 때릴 때 부모 마음은 더 아파요. 그것이 잘 되라는 거죠. 히브리서에 그래서 징계하지 않는 자는 사생자요 버리운 자지다. 여러분, 길 가다가 요즘 중이나 잘못된 담배 피는 어린아이들 얘기해봐요. 두드려 맞아 죽습니다. 그렇잖아요. 여기 보니까 그 가운데 계신데 어떤 가운데요? 패역하고 더럽고, 응? 심판하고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시냐? 계셔요. 우리는 고통이 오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고 생각해요. 그래 가운데 계시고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그래도 계속 아침마다 햇볕 주시고 공의를 비추시고 수치를 알지 못합니다. 이런 수치를, 이런 옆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지 못한다. 잠언 이십사 장에도 교훈 무너졌기로 담벼락이 무너졌기로 교훈을 얻지 못한다. 그래도 깨닫지 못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깨닫는 자. 그래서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만도 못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이죠. 이스라엘 내 백성들이 빨리 깨우쳐서 회개만 하면 좋을 터인데, 그래서 우리의 고난이 왔을 때 회개 잘하는 신앙이 일 등이죠. 구속사를 이루는 거 아닙니까? 성경은 구속사이요, 하나님은 심판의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구원한 책입니다. 그래서 Old Testament, 구약 옛날의 약속, 신약의 New Testament 새로운 약속, 하나님이 회개만 하면 천당을 주겠다는 약속, 이 말씀이지 심판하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아담에게도 심판하기 전에 아담아 어디 있느냐 숨바꼭질하듯이 찾고 계세요. 전능하신 그분이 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가인이 아벨을 때려 죽였는데도 어떻게 모르겠어요. 우리들에게도 지금 환난이 오는 것을 어떻게 모르겠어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죠. 기회를. 지금 지구가 온난화가 있고 또 갑자기 어려움이 다가오는 건 다 회개의 기회를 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길을 지나가다가 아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압사해서 죽었으니, 그때 당시 예루살렘에는 열여덟 명이 죽었으니 대형 사건이었단 말이에요. 환원의 예수님, 저것들은 뭔 죄가 많아서 저렇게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셔. 너도 그 자리에 있으면 똑같이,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이, 너도 똑같이 죽을 수 있는 것이다. 깨달아라. 회개하라. 근데 오늘날 회개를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다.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다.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였다. 그러니까 끊어버리게 하고 파괴되게 하고 비게 하고 지나가는 자가 없게 하고 그 모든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사람도 없게 하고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다. 결국 뭐예요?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이죠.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는 여호와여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시다. 여호와는 그랬잖아요. 그것이 한나의 고백이죠. 한나가 임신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태음문을 열어 아가를 태어나서 사무엘이 생겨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고백이죠. 하나님은 상천하지에 못하시는 것이 없다는 거죠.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가난하게도 할 수 있고 부하게도 할 수 있고 살리고 죽이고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여기를 나라를 끊어버리고 망대를 파괴하고 거리를 비게 하고 지나가는 자가 없게 하고 모든 성을 황폐하게 하고 사람도 없게 하고 거주할 자가 없게 없게 하고 있게 하고 누구 손에? 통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한번 더 합시다. 통치 주권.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스리고 지배하신다. 그 말인 거죠. 창조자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다. 그런 거죠. 철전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손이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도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라다. 그렇잖아요. 모든 것이 끊어버렸고 파괴했고 비게했고 우리 잘되게 하려면 눈 깜짝할 사이에 잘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로 이번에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중국 얼마나 죽어간 사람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까? 더 물밑장을 걸었고 전 세계에서 중국 사람들이 오는 걸 또 막고 있고 우리나라도 중국에서 온 사람을 말리려고 또 지금 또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도 죽은 사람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여기 가까운 교회, 우리 삼마교회 이일성 목사님 키도 크시고 아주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저도 개인적으로 잘하고 또 가까우니까 우리 선배 목사님이 코로나 걸려서 가버리신 거예요. 코로나로. 또 기억이 잘 안 나네. 우리 교단에 있는 분들이 몇 분이요? 코로나로 가셨어요. 코로나로. 그런 분이 막 우리 주변에.
이번에 우리 성도님들 아프신 분도 많지만 강규임 권사님이라고 우리 권사님이 계세요. 새벽에 가끔 오시는. 내가 늘 얌전하니 공주 권사님이네요. 내가 장난도 하고 그러는데, 아, 문자 갔어요. 목사님, 나는 이렇게 아프기는 처음입니다. 너무너무 아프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쓰러워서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그랬습니다만, 그렇단 말이에요. 누가? 아니, 일을, 그 사업장에서 일을 하는데 사무실에 퍽 쓰러지는 소리가 났대요. 가보니까는 심장마비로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무 대책도 없이. 여기 봉일천 우리 교단의 파주에서 쉬운 여덟 개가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 파주 지방입니다. 그 중에 기억이 잘 안 나네. 우리 지금 총무님이 맡고 계신 교회인데 봉일춘, 봉춘일 목사님인가? 그 아주 훌륭하세요. 근데 교회 평화교회라고 저기 큰 길 가다 보면, 파주 가다 보면 이렇게 큰 독립교회가 있는 교회가 크지 않죠, 건물이. 그 교회 얼마나 부흥됐는데요. 운동하다가 그냥 가버렸어요, 그냥. 그렇게 건강하셨다고요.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일순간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것인데 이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칠 절 내가 이르기를 오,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라. 주님이 이제 경고를 하죠. 오직 나를 경외해라. 그리고 교훈 좀 받아라. 하나님이 안타까워서 그런 거죠. 그리하면 조건절이다. 네가 돌아오기만 하면, 회개하기, 나에게 붙잡히기만 하면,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였지만은, 정하였지만, 정하였지만, 항상 이 구절 회개만 한다면 형벌을 내리겠지만 하나님은 돌이키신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회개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느니라. 아, 회개만 하면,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용서가 다 준비되어 있는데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예루살렘이 더러운 것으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 영이 더러운 곳에는 계시지 않잖아요. 성령이 우리가 회개만 않으면 성령은 오시지 않습니까? 에스겔도 십팔 장 이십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 여러분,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아요. 그가 돌이켜서 그 길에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않겠나. 악인들일지라도, 지금 우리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 말고 불신자들일지라도 회개만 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주님은 용서를 주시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성경을 사랑의 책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형벌의 책으로 보면 안 돼요.
구원의 책이라고요. 구원의 책. 성경은 구원의 책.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회개만 하면, 돌이키기만 하면, 나 여호와가 말하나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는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벌할 날에도 나를 좀 기다리라. 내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했다. 나라를 일으키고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에요. 소집하고 왕들도 모으고 누가 해? 하나님. 바벨론을 강하게도 하시고 바벨론을 악하게도 하시고 바벨론을 박살낼 수도 있는. 근데 왕들을, 나라들을 일으키고 하는 분이 누구냐? 나다. 온 땅이 나의 질투로 뭐라 했어요? 불에 소멸되리라. 질투의 하나님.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은 질투하세요. 내 백성들이 회개만 하면, 그냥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그것을 영적 간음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세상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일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을 최고받기로 해요. 부부간에도 사랑이 질투가 크잖아요. 사랑이 크면 질투가 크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걸 너무나 싫어하는 것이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깨끗하게 변화되기를 원하면서 너의 가운데에 계신 하나님을, 결국에는 하박국서에 끝나면서 십칠 절에는 유명한 말이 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지라. 때리시나 끌어안으신 분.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노래도 있잖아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죄를 지었음에도 못났음에도 버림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 그래서 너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은 끝내 사랑하신다는 말로 하박국서가 스바, 스바냐가 끝나는 겁니다. 결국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결론이에요, 결론. 한번 더 합시다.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우리 아들, 딸들을 징계하시나 끌어안잖아요. 때려놓고. 찢으셨으나 다시 꿰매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고 나가다가 또 인생 살다가 또 죄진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내 자식이기 때문에 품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보면 눈물이 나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 이처럼이 뭐예요? 독생자 아들을 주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근데 뭘 안 주겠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가 그 무엇을 너희에게 성령으로 은사를 주시지 않겠느냐? 질문형이야. 너무나 사랑해서 팔 톤짜리 트럭으로 금괴짝을 다 줬어. 근데 단돈 만 원짜리 좀 달라고 하면 안 주겠냐고요. 내 몸을 불살라 목숨까지 다 주셨는데 사업 좀 도와주십시오. 건강 좀 주십시오. 자녀 문제도 책임져 주십시오. 무엇을 못해 주겠냐? 그 말이잖아요. 그게 말씀이 힘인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분이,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내어주신 분이 뭘 안 주겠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지었어요. 추악해요. 버림받아야 돼요. 성전도 타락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아요. 에스겔에서 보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긴 떠나야 되는데 못 떠나가서 문지방에 걸터 앉았다가 저 산 위에 또 서서 있다가 못 떠나. 응? 엘리사마가 그거 설교하다가 엉엉 울었다는데, 하나님은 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받아도 마땅해도 불구해도 하나님은 못 떠나고 있어요. 지금요. 성전 지방을 못 떠나. 지금 못 떠나요. 그러면서 고작 하시는 말씀이 너로 인하여 나는 기쁨을 견. 우리 아들, 딸들, 손주들 그냥 어떻게 잠자는 거 보면, 제가 어렸을 때 애기 막 낳았을 때 아들을 쥐가 하는 게 뭐였어요? 똥배기 더 싸요. 어렸을 때 젖도 안 떨이고 말도 못했을 때. 그런데 쳐다보면 이쁘기만 하잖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러는 거예요. 왜? 당신의 자녀요, 당신의 핏줄이요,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죄 지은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안 떠나요. 결국 하시는 말이 결론이요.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너의 하나님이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계셔요. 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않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 너가 그냥 하나님의 자녀니까 기쁨을 이기지 못하네. 기쁨을 이기지 못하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더라. 하나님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나 신약에 보면 이 스바냐를 지나 학개, 스가랴, 말라기에서 엘리야가 오리라. 그가 누구요? 세례요한. 세례요한이 누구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자기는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다 용서하셔서 천당으로 이끄실 구원의 책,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때리셨으나 싸매주시나 찢으셨으나 꿰매신 하나님. 결국 주님은 우리 때문에 사랑에 목말라서 그래서 질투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 또 기뻐하고 그 사랑받은 자답게, 사랑받으면 어디예요? 응? 처녀총각이 연애를 하면 이뻐진다 그죠? 왜 이뻐져요? 사랑하는 사람이 잘 보이려고 지지고 볶고 바르고 아이샤도우, 아이라인, 마스카라, 루즈도 투톤, 쓰리톤을 바르고 볼연지를 찍고 막 꾸미다 보니까 예뻐지잖아요. 그리고 엔돌핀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얼굴이 광채가 나고 찬란하게 빛이 나고 하는 일이 신바람이 나고 걸음걸이가 달라지고 눈빛이 달라지고 기도소리가 달라지고 찬양이 끊이지 않는, 너로 인하여 기쁨을 견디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심판하시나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나 긍휼히 여기시고, 때리셨으나 싸매어 주시고, 찢으셨으나 꿰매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겨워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얼굴을 피고 회개만 잘해서 구속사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축복합니다.